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자, 저희가 이제 국밥충 시리즈를 좀 했었잖아요. 국밥이 가성비가 좋다 뭐 이런 말이 있었어요. 그 돈으로 뭐 국밥이나 먹지 뭐 먹냐.
예.
하지만 우리가 가성비 더 좋은 걸 찾아냈죠.
와, 국밥충을 뛰어넘는 음식을 발견했다고?
이건 이번 충
그렇죠.
예.
시리즈는 라면입니다.
와,
와, 대표적인 그 서민 음식 중에 하나죠.
진짜 별거 없네요, 라면.
라면충.
네.
근데 라면도 꽤 비싸요.
그렇죠.
그렇지.
비싼 데는 뭐 3,000원, 500원, 4,000원 이렇게 팔아요.
맞아요.
맞아요.
국밥이랑 큰 차이가 없단 말이야.
네, 이곳은 다릅니다. 저희가 그 엄청난 그 정보 수집 능력으로 이제 발견한 식당인데 일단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죠.
예. 예, 여기 라면충 양성소예요.
네, 가시죠.
일단 식당이 굉장히 조용합니다.
네, 엄청 조용하고 좁네요.
예. 야, 라면이 13개인데,
2,000원, 2,500원, 3,000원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야, 아니 국밥이 6,000원이잖아.
프리미엄이 3,000원이야. 국밥 비싼 거면 7,000원짜리도 있어, 국밥.
그 6,000원이면 라면 3개 먹을 수 있는데?
라면 3개에 공깃밥 하나까지 먹을 수 있어. 종류별로 한번 시켜볼까?
그래.
1번지 라면은 한 번씩 다들 드셔보세요.
1번지 라면 3개.
너 떡만두?
아니죠, 치즈라면. 아니다, 참치라면.
아, 참치라면?
아, 아니다, 치즈라면.
아!
진짜 벌레 같아요.
<laughs> 치즈.
치즈? 공깃밥은?
진정한 라면충은
라면만 먹는다. 일단 이렇게만.
저는 공깃밥인데 이제 전 CO2로 부탁합니다.
CO2라고 적어주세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배 차는 거 있잖아요. 그걸로는 라면충이 더 우위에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 왜냐면 양이 많지. 돈 가격 대비 사실 라면이 더 싸고 양이 많을 거야.
그쵸? 응.
전 아직 이제 국밥 편인 게 약간 고기가 들어있잖아요. 고기.
왜 이렇게 심각해요, 근데.
라면에는 그 후레이크밖에 안 들어있잖아요. 일단 먹어보고 판단하겠습니다. 포만감 및 맛, 과연 이 국밥에 비견할 수 있는지.
나왔어요.
와, 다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김치입니다. 김치가 들어있어요.
오,
김치 들어있고 요거. 이게 1번지.
이거, 예.
약간 부대찌개 느낌 스타일. 고기 들어있습니다.
고기 있어요.
오.
이 정도면 수육 아니야, 이거?
와, 이 국밥충에 비견할 만한데?
이제 이게 만두라면, 이거 치즈. 치즈가 뭐 이 정도. 오, 먹어볼까요?
예?
아, 이거 진짜 얼큰해.
아, 1번지라면 개어진다.
국물이 달라요?
매워보겠다.
맵네. 일반 라면보다.
또 달걀도 들어가 있어.
1번지에?
그냥 김치에도 라면에 다 달걀 들어간 것 같아.
아, 진짜? 치즈엔 없어.
솔직히 김치랑 같이 먹는 거, 이건 라면이 좀 더 위인 것 같아.
아, 국밥보다?
어.
아,
형 봐봐. 아 소리가 나오잖아.
제가 의도하고 낸 소리가 아니에요.
국밥도 아 소리 나오지. 이것도 나와.
집에서 그냥 아무것도 안 넣고 끓여 먹은 것보다 훨씬 맛있는데?
그치. 재료가 은근 많이 들어가 있어. 아, 최소 형한텐 국밥보다 이게 더 위인 것 같다.
형 탈북했잖아, 탈북 저번에.
전 개인적으로 국밥을 왜 싫어하냐면 너무 무식해요. 일단 느낌 자체 살짝 거북해.
국밥이?
너무 꽉 차있어. 근데 이 라면은 좀 깔끔해.
아, 그럴 수 있지.
후루룩 한 3번 씻고 삼키면 돼.
이렇게?
좀 더 다양한 레시피는 라면이 더 위인 것 같아요.
아, 근데 그것도 이제 국밥에 따라 다르지. 국밥을 어떻게 정의하느냐.
국밥 옹호론자지.
아, 아직은 국밥이 좀 위인 것 같아. 왜냐면 이제 밥심이란 게 있잖아. 이건 면심이야.
맞아. 난 원래 극국이었거든. 극국 중도 국밥파로 돌아섰어 오늘 이후.
어? 근데 약간 건강한 느낌은 아니야. 약간 국밥처럼. 그건 맞잖아.
야, 극국이네. <laughs>
야, 신분 속이지 마. 국물 한번 갑니다.
신국?
어지러워요 약간. 와, 말이 안 돼 이건.
아, 그 정도는 아니다, 진짜.
첨예한 대립을 만들기 위해서 조금 제가 좀 과장했습니다.
그건 우린 건데?
저 반국 세력이에요 저.
제가 극국이네요, 오히려.
닌 국국이야. 평소에도 국밥 먹잖아.
야, 네 주장 좀 피력해봐. 먹고만 있어.
아, 니네 솔직히 말하면 그냥 그 당일날 그거 먹는 게 그거 충이야.
맞아, 넌 정말 식충이야, 식충.
라면 하나 더 먹어도 돼?
<laughs> 먹어도 돼요.
여기 참치라면 하나만 더 주세요.
네.
네네네. 밥 만다? 여기서도 국밥 먹을 수 있네? 이렇게.
라면 국밥?
응.
네가 정의한 국밥에 의하면 이것도 국밥이잖아.
그렇지. 라국.
제가 정의한 국밥에 의하면 이건 국밥은 아닙니다. 이거 라면에 밥 마른 음식입니다.
저 모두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 협력했으면 좋겠어요. 저 평화주의자라고요. 그죠? 밥 말면 이거 알죠? 면 몇 개 딸려 나오는 거.
진국이지.
물 좀 갖다 드릴 수 있나요? 아, 그냥 먹어요. 뭐 그렇게까지 해요.
일부러 마신 척하면서 먹는다고? 아씨, 내 만두 하나 가져갔네.
오, 어떻게 알았어?
만두 2개 있었는데 하나밖에 없어.
대학가 앞이라서 학생들 많이 오겠네요. 값도 싸고.
여기는 국밥충보다 라면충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그 벌레들도 충청북도 괴산 이런 데 여치들이 많고 분포가 있거든요?
그렇지.
여기는 라면충이 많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저번에 그 성대 있죠?
네.
거기는 국밥충이 이미 잠식했습니다.
맞아.
아, 감사합니다.
이건 사조 참치입니다.
사줘?
네.
사줄게. 아, 저는 꼬들면, 개인적으로 꼬들면 좋아해요.
이것도 갈리는 게 저는 부들부들한 거 좋아해요. 전 꼬들꼬들한 게 나오면 부들부들거려요. 열받아서. 전 누들면이 좋아요.
저도 한 그릇 더 먹겠습니다. 사장님, 여기 해장라면 하나만 더 주세요.
개인적으로 말씀드려요?
아니, 그 개인적으로 하세요.
제 개인톡으로 보내주세요.
네.
단톡방 안 됩니다.
<laughs>
제가 그 인생 살면서 제일 맛있는 라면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죠?
제가 맞춰볼게요. 훈련소에서 야간 양보 나간 다음에 육개장.
초등학교 운동장에서 집결해가지고 따뜻한 물 그 육개장에 부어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그 양파맛 음료수 뭐야? 버디언.
뭐 비슷한 거 있어.
버디언. 그거 다 한 입 먹으면 참.
저는 그것도 있어요. 한창 PC방에서 맨날 밤샐 때 수유모도 후원 매운탕면. 야, 김치랑 단무지 해가지고 갖다 주시거든요.
그거 맛있지. 저는 외람되지만 국물 아니고 이제 짜파게티.
아, 맞아, 맞아, 맞아.
사실 그게 정답이야.
왜 이렇게 잘 끓여? 그 PC방 알바분들은?
몰라. 내가 봤을 때 식당 차려도 돼, 그걸로.
그러니까 먹방 하려고 짜파게티 끓이면 그 맛이 안 나와.
맞아, 안 나.
맞아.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해장라면.
야, 저거 들어있네. 열무 같은 거.
아, 시래기 아니야, 시래기?
우거지 아니야? 꽤 우거져 있는 걸 보니까 우거진 것 같은데요?
개 어거지는 부리지 마시고요. <laughs> 콧물 좀 닦으시고.
이게 그럼 마지막이에요?
제가 마지막이에요.
아, 뭔 누가 콧물 묻어있어.
<laughs> 내가 닦은 거야.
<laughs> 촉촉해.
아나바다 운동 좀 했습니다.
내 코에 닿는데 뭐 촉촉해. <laughs> 더러워.
자, 카레라면 하나 시켜봐.
사장님, 카레라면도 혹시 하나 가능할까요? 많이 먹죠, 좀?
<laughs>
<laughs>
이건 좀 약간 의외로 담백하네요.
우거지 향이 많이 나요.
우거지 향이 나.
맵거나 그러진 않네요. 이거 진짜 우거지국에다 면 넣은 거다.
맞죠?
약간 국밥 느낌이다, 이건.
굉장히 잘 먹었습니다.
카레라면 있습니다.
한 그릇 남았어요.
카레라면이라면 아니죠? 아, 이건 아니잖아요.
뭔 말이에요?
카레라면 이 라면 아니죠?
<laughs> 아니죠?
읽지 마세요.
<laughs>
뭐야? 나는 진짜 궁금해서 하는 소리야.
저도 궁금해졌어요 지금.
뭔 소리야?
지금 뇌절 왔어. 지금 드립 치려다가. 카레 라면 if절 쓴 거죠 방금.
카레라면이라면
그건 맞아 아니야?
아닙니다.
if절도 아니었다고?
예.
아유, 감사합니다.
카레 라면. 이건 오뚜기 상품 카레로 추정됩니다만 머리 색깔이랑 깔맞춤 하셨네.
나중에 탈모 오면 카레라면 시켜가지고 붙이세요.
이건 밥이랑 먹어야 된다. 이게 김치랑 제일 맛있네.
요 카레는 약간 인도 그 뉴델리 지방의 그 카레입니다. 그 타지마할 앞마당에서 많이들 드시는데 그쪽 카레야.
어떻게 삼목카레 하세요?
야, 3분 만에 먹었다, 야. 몇 그릇 먹은 거야? 9, 9그릇?
와,
구국밥 뺨쳤네. 구라면이네. 구라? 오야.
이게 불락이야.
자, 일단 라면 이렇게 먹어봤는데 어떠셨나요?
일단 물 한 모금 마시고 얘기해 드릴게요.
아, 이것도 활용 점정이지.
저도요.
3명이서 라면 9개 먹었는데 3만 원도 안 나왔다. 3만 원이면 국밥 5그릇, 5그릇도 못 먹을 수도 있어. 비싼 국밥은.
그걸 한번 따져보시죠. 가격은 라면이 이겼습니다. 이거는 이제 부정할 수 없는 진리예요. 그다음 이제 두둑함.
두둑함도 꽤. 두둑 한번 쳐보세요.
두둑.
두둑하죠?
두둑함도 이제 국밥에 밀리진 않는다. 이게 그 채점 요소가 뭐죠?
그냥 개인이 느끼기에.
아, 개인적인 의견 말하면 되는 거야?
예.
저 라면충도 아닙니다.
네,
저는 비견할 만하다.
저는 이제 딱 다 먹고 나니까 또 먹고 싶진 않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국밥을 이제 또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약간 그 두둑함이 아니에요, 이건. 뭔가 이 아우르는 그게 아니야.
그건 그래. 두 개 달라. 확실히 달라.
맞아.
이거 면이 이렇게 막 뒤엉켜 있고
이거 그냥 배부른 거야, 그냥.
어, 몸 전체가 뜨끈.
국밥은 밥알로 이렇게 가득 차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예.
역시 극국답습니다.
예.
네, 결론은 저는 국.
저는 안 먹어요.
둘 다 기권?
아무것도 안 먹어? 기권.
예.
전 중도 국파.
국?
그럼 아직 국밥이 위네요.
아, 저희가 그러면 나중에 또 국밥을 이길 만한 거 찾아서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른 충들이 있다면 댓글을 좀 남겨주세요. 그럼 그걸 참고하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라면충.
라면 충분히 먹었습니다.
후속작은 없을 예정이고요.
네, 자, 그럼 저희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